<laughs> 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노아입니다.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렉 걸렸어요. 니키타 완전 둥그네요? 오, 발 방금 길었어요. 와, 니키타 뱃살 봐봐요, 여러분. 오, 방금 발 완전 길었어요. 이거 좀 이상해졌네요. 됐다, 됐다. 팀 만들기에서 잠시만요. 이걸 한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가 볼게요. 고 들어가. 하, 니키타 진짜 웃기다. 방금 그 니키타 맞죠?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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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앞으로 니키타 안 쓰고 싶어. 근데 니키타가 또 좋은 게 문제죠. 일단 이제 정상적으로 됐네요. 니키타 아까 전에 본 거하고 지금 보면 니키타 좀 완전 빼짝 말랐는데요? 어, 이거 도라에몽 그거 아니에요? 그 지금 들고 있는 거 테라보 헬리콥터. 아, 깡. 아. 난 어, 자, 일단 먼저 가볼게요. 아, 뭐야, 미니어. 아, 더러. 자, 음, 바이로, 보이로, 보이로. 응, 아니야. 아니고요. 어디지? 아, 내 동생이다. <laughs> 망했다. 자, 오, 이, 요즘에 최고 그거 뭐, 몇 킬인지 한번 볼게요. <gasps> 와, 킬 횟수 봐봐. 얼마나 많아요. 음. 네, 좋아요. 한 경기 최다 킬 열네 킬, 이십사 킬. 자, 오늘 한 번에 그냥 팍팍 올려보도록 할게요. 팍팍. 랭크 팍, 레벨 팍, 로하 구독자분들 팍팍. 오케이, 팍. 음. 오. 삼권 분리. 어, 에이. 어? 여러분들, 그 뭐지, 저희 반에서는요, 그, 그 나루토의 사륜안 이거 있잖아요. 저희 반은요 진짜 느끼하게 해요. 막 그 사륜안 막 그렇게 안 그래요. 나루토 사류다 막 이래요. 사류다.
막 그리고 다중 그림자 분신술이란 게 있거든요. 그걸 막 다중 그래 막 이래요. 막 다중 그림자 분신 막 이래요. 아, 완전 느끼 막 막 그런 것 같아요. 저 그런 거 제일 싫어해요. 막 막 그러면서 오 에이알탄 좋아. 에이알탄 일단 먼저 좋아요. 좋아요? 좋아요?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러면 좋아요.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정도에서 바로 그냥 팍 눌러주면 안 되겠네. 잘못 났네. 큰일 났네. 저기로 갈게요, 전. 일단 왠지 사람들 많이 없어 보여요. 그게 다행이고요. 차도 있네? 이 정도면 좋은데? 그래, 은근다. 아, 잠시만, 쟤 뭔데? 쟤보다 더 빨리 가야 해요. 아, 안 돼!